자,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바로 인공지능, 이 에이아이가 앞으로 우리 금융 세계를 어떻게 완전히 바꿔놓을지에 대한 아주 거대한 장기 투자 이론입니다. 이 이야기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몇 년이 어쩌면 역사상 가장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었던 그 시기를 그대로 재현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정말 엄청난 기회가 오고 있다는 건데요. 미래를 보려면 일단 과거로 한번 가봐야겠죠. 바로 천구백오십 년대입니다. 이때가 어떤 시대였냐면요. 냉전이라는 엄청난 경쟁 속에서 상상도 못할 과학 기술들이 쏟아져 나오고 주식시장은 그야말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던 바로 그런 십 년이었습니다. 네, 바로 그 시절에 그 치열했던 경쟁 구도가 현대 과학의 판을 깔아줬다고 할 수 있는데요. 놀랍게도 오늘날 정말 비슷한 상황이 다시 펼쳐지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날의 신냉전은 바로 미국과 중국의 경쟁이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인공지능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 경쟁이 아니라 말 그대로 생사를 건 패권 다툼이에요. 그러다 보니 양쪽 다 혁신을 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다는 엄청난 압박감을 느끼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요. 천구백오십 년대 기술이랑 지금 에이아이는 좀 결이 다릅니다. 에이아이는 우리 경제에 아주 독특하면서도 또 굉장히 즉각적인 숙제를 던져주고 있거든요. 지금까지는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학습하는 단계였잖아요. 그래서 뭐 데이터 센터도 짓고 관련 디지털 일자리도 생겨나면서 오히려 고용에 도움이 됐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부터입니다. 에이아이가 학습을 끝내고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이른바 추론 단계로 넘어가면 그때는 얘기가 달라지죠. 자동화, 로봇 이런 것들이 기존 일자리를 위협하기 시작하면서 자칫하면 경제 전체가 휘청일 수도 있는 심각한 위협이 되는 겁니다. 이 전환기가 정말 아슬아슬한 외줄타기 같은 건데요. 왜냐하면 지금 이 흐름을 이끌고 있는 핵심 에이아이 기업들 중에 아직 돈을 제대로 벌지 못하는 곳이 수두룩하거든요. 이건 그냥 한두 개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금융 시스템 전체를 흔들 수 있는 리스크가 될 수 있다는 뜻이고, 당연히 정부도 이걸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겠죠. 이천팔 년에 우리 모두가 겪었던 그런 금융위기를 막고 또 이 에이아이로의 전환을 더 빠르게 밀어붙이기 위해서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카드가 하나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쓸 수밖에 없는 카드라고 해야겠네요. 그게 뭐냐면요. 바로 돈을 푸는 겁니다. 중앙은행들이 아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공격적으로 금리를 내릴 거라는 거죠. 시장의 유동성, 즉 돈을 어마어마하게 쏟아부어서 이 중요한 기술 기업들이 망하지 않고 잘 클 수 있도록 지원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새로 풀리는 돈은요, 이미 세상에 넘쳐나는 막대한 자본에 더해지게 됩니다. 이걸 좀 재미있게 표현해서 늙어가는 돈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이상 성장할 곳을 찾지 못해서 갈 곳 없이 떠도는 그런 거대한 돈 뭉치들이죠. 이게 딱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일본을 떠올리게 하거든요. 그때 일본 경제 성장이 딱 멈추니까 기업들이 벌어들인 돈이 갈 데가 없잖아요. 그 돈이 전부 주식시장이랑 부동산으로 몰려들면서 어마어마한 거품, 버블을 만들어냈던 바로 그 상황과 아주 비슷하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 돈이 넘쳐나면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뭘 할까요? 일단 내 돈을 지키려고 하겠죠. 하지만 그건 훨씬 더 거대한 자산 이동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럼 이 막대한 돈의 벽은 과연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처음에는 일단 안전한 곳으로 피신하려고 할 겁니다. 돈이 너무 많이 풀려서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즉 인플레이션으로부터 내 자산을 지키고 싶어 할 테니까요. 그래서 자본 이동은 크게 두 단계로 이루어질 겁니다. 일 단계는 안전자산으로의 대피, 돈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금이나 부동산 혹은 비트코인 같은 자산으로 돈이 몰리는 거죠. 그러다가 이 단계, AI 기업들이 진짜로 돈을 벌기 시작하는 게 눈에 보이면 그때부터는 자본이 더 높은 수익을 찾아서 신기술주로 거대한 흐름을 만들어 이동하게 된다는 겁니다. 투자자들 눈에는 이게 금보다 더 빛나는 기회로 보일 테니까요. 이 표를 보면 왜 신기술주가 결국엔 최종 승자가 될 수밖에 없는지 명확하게 보입니다. 금이나 부동산 같은 안전자산은 가격이 오르면 그냥 버블이 되지만 AI 같은 신기술 주식은 미래에 벌어들일 엄청난 수익이라는 확실한 근거가 있잖아요. 그래서 버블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실질적인 성장으로 이뤄진다는 거죠. 이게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이런 거대한 자산의 이동, 즉 그레이트 로테이션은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이걸 뒷받침해줄 완전히 새로운 금융 생태계가 이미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바로 디지털 화폐들이 그 주역인데요. 이게 단순히 투기 수단이 아니라 각자 명확한 역할을 하는 핵심 인프라가 될 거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세상에서도 달러의 힘을 유지시켜주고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기존 금융망과 새로운 금융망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죠. 그리고 이더리움은 이런 새로운 금융 서비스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플랫폼, 즉 토대가 되어주는 거고요. 결국 가장 중요한 변화는 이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은행 같은 중개인을 통해서 투자하는 간접금융 시대에 살았다면 이제는 AI 기반 핀테크가 주는 정보를 바탕으로 개인이 직접 투자하는 직접금융의 시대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죠. 힘의 추가 거대 기관에서 우리 같은 개인에게로 옮겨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여러분은 과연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에이아이가 가져올 가장 엄청난 변화는 바로 혁신의 민주화입니다. 예전에는 토끼처럼 아주 똑똑하고 기술적인 능력이 뛰어난 소수만 세상을 바꿀 수 있었다면 이제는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도구 덕분에 거북이처럼 꾸준한 사람도 토끼를 이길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꼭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아이디어만 있으면 솔루션을 만들고 부를 창출할 기회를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이거예요.
단기적인 등락에 흔들리면서 트레이딩의 유혹에 빠지는 게 아니라 정말 긴 호흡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투자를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세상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배우고 그 속에서 내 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가만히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 변화를 이끄는 바로 그 기술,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를 여러분의 개인 리서치 비서로 한번 활용해 보세요. 끊임없이 질문하고 파고들다 보면 어느 순간 남들이 보지 못하는 기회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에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에이아이가 인간의 거의 모든 능력을 대체할 수 있는 이 시대에 당신에게 가장 가치 있는 투자는 과연 무엇일까요?